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잠언 2장 1절부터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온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우리는 이 잠언 말씀이 계속해서 내 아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들에게 주는 말씀인 거죠. 외인에게, 전혀 상관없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받으면서 항상 우리 자신의 정체성, 우리의 아들됨에 대해서 인식함으로써 이 잠언을 계속해서 깨달아가야 됩니다. 자기 정체성이 잘못되어 있으면은 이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는 뭔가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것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이 말씀을 일반적으로 내가 정말 이게 간절히 필요한데 이거 하나님께 구해야지, 이거 얻기 위해서 하나님 찾아야지, 그리고 이거 받기 위해서 문을 두드려야지, 이렇게 하면서 기도를 간절하게 하라, 이런 식으로 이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거야말로 종교적인 가르침인 거죠. 그건 종교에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아들됨입니다. 아들됨에 있어서는 내가 필요한 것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이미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것을 내가 하나님께 어필하기 위해서 기도를 간절하게 해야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 아들됨을 나한테 주셨는데 그 정체성을 너무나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모르고 있다는 거죠. 전혀 쓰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안타까운 일입니다. 내가 받았는데, 이미 내가 되었는데 모르고 있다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문을 두드려서 그걸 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내가 이런 존재가 되어 있구나, 하나님과 나는 이미 이런 관계가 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해야 되는 것이고 문을 두드려서 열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추어진 상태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구약에서 우리가 성막도 보지 않습니까? 성막은 외면으로 볼 때는 칙칙하고 거무튀튀한 그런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한복판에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정말 아무 흠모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아름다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가까이 가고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광채와 그 다음에 금으로 된 아름다운 기물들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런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은 이 좋은 것을 감추어서 주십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 그것을 멸시합니다. 지혜 없는 자들은 그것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지혜를 주시는 사람들은 그것을 계속해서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내 아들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 아들아, 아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그것을 발견하고 찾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어떤 옛날에 어떤 사극을 보다 보니까 아주 못된 짓을 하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뭔가 이렇게 깨닫는 바가 있어가지고 이제 사람이 좀 돼보려고 한다 뭐 이러니까 이제 동생이 있다가 이미 사람인데 왜 사람이 되려고 하냐고 뭐 이런 대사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답게 사는 길은 내가 사람이라는 걸 깨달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말 알고자 해야 됩니다. 감추어진 보화를 찾는 것처럼, 은을 구하는 것처럼 그것을 알고자 해야 됩니다. 이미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 이미 하나님의 그 아들됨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 그 존귀함과 그 고귀함에 대해서, 그 높은 부르심에 대해서, 그 거룩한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깨달음이라는 것은 아, 그거구나 이렇게 아는 정도가 아닙니다. 깨달음이라는 것은 깨닫고 나면 그렇게 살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아, 나는 그걸 깨닫긴 했는데 아직은 좀 그렇게 안 돼요. 그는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정말로 깨달았다면 그렇게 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깨닫는 것은 바로 삶으로 직결되는 것입니다. 깨닫는다는 것은 내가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 진짜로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거 깨달았어. 네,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냥 하나님 자녀라는 것을 완전히 알아버리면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게 바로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설명하는 것은 사실 그 이후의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설명이 필요 없죠. 큰 자나 작은 자나 여호와를 알라고 하지 아니하리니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완전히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 알라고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누가 가르쳐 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잔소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런 깨달음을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알게 되고 지혜를 정말로 깨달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보화, 감추어진 보화를 우리가 찾게 된다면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밭에 감추어진 보화 비유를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그 밭을 사지 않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기 모든 소유를 다 팔면서도 기쁨이 충만한 것이죠. 밭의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 지혜를 구하는 사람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이미 그 밭 안에는 그 밭의 수천 배가 되는 그런 보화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밭을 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지불해도 전혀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친구가 말리고 부모가 말리고 자식들이 매달려서 아빠 하지 마세요 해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믿는 자로서 살아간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 산다는 것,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누가 잔소리해서 옆에서 어떻게 해서 외부적인 자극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주신 정체성, 그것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미 내가 부여받은 그 놀라운 그 권세와 그런 것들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그 높은 부르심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누가 죽인다고 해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게 깨달은 자고 실제로 지혜를 얻은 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훈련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핵심적인 것은 깨닫는 것입니다. 깨달으면 그래 살게 돼 있습니다. 깨달으면 자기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그냥 삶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확실히 자기 정체성을 깨달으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지 않으려면 엄청난 거역을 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한 번 비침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또 그렇게 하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보려고 막 노력하다가 타락하는 걸 얘기하는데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확실하게 깨달은 사람이 그것을 거역하는 것은 생명을 거역하는, 자기 본성을 거스려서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 정도로 해서 거역해서 복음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거역하면서 산 사람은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거는 철저하게 자기 의지로 선택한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미혹을 받고 좀 몰라가지고 넘어지고 이런 것 가지고 하나님이 절대 용서 못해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노력하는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도 깨달음의 단계에 이르지 못한 것이죠. 깨달음 하면 뭐 불교에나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얼마나 깨달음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셨는가를 한번 복음서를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아직도 깨달음이 없느냐? 깨달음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많이 탄식을 하십니다. 깨달으면 그렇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깨달으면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계명을 창고에 넣어두듯이 잘 보관해야 되는 것이죠. 받고 나서 그냥 보관을 잘못해서 그냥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잘 간직하는 것, 그건 계속 되뇌이고 묵상하는 과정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지혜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그쪽으로 계속 마음을 두고 듣고자 하고 그 방향으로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을 명철에 둬야 된다. 딴 데 마음을 뺏기지 않고 빼앗기지 않도록 그 마음을 잘 지켜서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지 않도록 하나님께 계속 집중하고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 지식을 불러 구하며 그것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찾아서 계속 구하려고 해야 되는 것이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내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또 간구하면서 얻고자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은 실제로 계속 강조하지만 조금씩 다른 형태로서 하지만 정말 그냥 말씀을 사모하는 그것으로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아야 된다. 은을 구하고 금을 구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처럼, 그것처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내가 이 감추어진 보배를 찾기 위해서 무엇을 대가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가? 그것이 내 마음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그냥 알았다고 해서, 단지 내가 그것을 봤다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게 아니겠죠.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지불하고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다 포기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찾아내고 그것을 내 것으로 완전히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것을 대가로 지불하겠는가 하는 것을 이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간절하게 모든 것을 다 집중하고 계속해서 집요하게 추구해서 그것을 얻으려고 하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멀리 있는 것처럼 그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것을 정말로 제대로 깨닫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혜를 구하는 자의 마음이고, 내 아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정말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자에게 내가 예비한 것이 있지 않느냐, 그것을 너가 찾아내기를 바란다, 그것을 너가 진정으로 네 것으로 삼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면서 지혜를 이토록 간절히 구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